제백오 회 전국체육대회 충청북도 선수단 오 일차 결과입니다. 탁구 종목의 여자 대학부 개인 단식 박이슬 선수가 접전 끝에 아쉽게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어서 진행된 단체전에서 충남의 공주대에 패하며 아쉽게 준결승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소프트볼의 여자 고등부 충북대 사범대학 부설고 선수들이 대전의 전자디자인고를 상대로 삼 회 십오 대 영 콜드승을 하며 사 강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세팍타크로의 남자 일반부 청주시청은 일 차전의 상대로 고양시청을 만나 역전에 성공하며 세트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들며 팔 강전에 진출했고, 팔 강전에서 경상남도 체육회를 만나 세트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들며 사 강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남자 일반부 핸드볼 종목에서 충청북도 에스케이호크스가 경남의 두산팀을 상대로 승리하며 사 강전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충청북도 선수단은 현재 금메달 사십육 개, 은메달 오십삼 개, 동메달 오십이 개를 획득했습니다.
충북스포츠 오건영입니다.